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오늘 드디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췄습니다. 기준금리가 우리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에 대해서 오늘 간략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실 거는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요런 문건이 있습니다. 오늘 그 기준금리 인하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여기 보면은 보도자료 해가지고 한국은행 기준금리 하향 조정에 된 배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정확한 내용들은 뭐 기사나 이런 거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0.75포인트에서 0.5포인트로 기준금리를 낮췄고요. 그 이유는 경기가 안 좋아질 거를 미리 방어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코로나19 확산의 영향으로 경제 활동이 제약되면서 크게 위축되었다라는 내용부터 해가지고 그런 내용들이 여기 쭉 나오거든요. 실물 경기가 98년도 IMF 이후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찍을 거다라는 내용 등 그런 내용들이 이제 여기 쭉 나와요. 그래서 향후 정책 방향도 금융통화위원회는 앞으로 성장세 회복을 지원하고 중기적 시기에서 물가 상승률이 목표 수준으로 안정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금융 안정에 유의하여 통화정책을 운영해 나갈 것이다. 코로나19 확산의 영향으로 국내 경제의 성장세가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수요 측면에서의 물가 상승 압력도 낮은 수준에 머무를 것으로 전망되므로 통화정책의 완화 기조를 유지해 나갈 것이다. 뭐 끝까지 읽어드려도 알겠지만 여기 보면은 국내 경제의 성장세가 부진할 것으로 예상, 경기가 안 좋아질 거, 그리고 수요 측면에서 물가 상승 압력도 낮다, 이 물가가 낮아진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요 두 가지 표현만 보면 디플레이션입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것은 화폐 가치가 상승하고 실물 자산 가치가 떨어지는 게 디플레이션이거든요. 즉 부동산 가치가 떨어진다 라는 내용을 요 두 가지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장기적인 디플레이션이 왔을 때를 이제 예상하는 거고요. 한국은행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대부분 이런 전문성을 띠고 있는 기관들에서는 이 코로나 사태가 조기에 종식되기를 바라고 이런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요 기사는 오늘 나온 기사인데 제목만 보게 되면 헐값된 돈값, 실물자산 각광받나라는 내용입니다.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디플레이션은 돈의 가치가 상승하고 실물자산, 부동산의 가치라든가 이런 게 떨어지는 건데, 이것의 또 하나의 맹점은 뭐냐면 돈의 디플레이션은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돈이 부족해지는 건데, 이 돈이 부족해지는 것을 양적 완화라는 거를 통해서 시중에 강제적으로 돈을 주입하고, 이 돈이 결국 경기를 살리고 그 경기가 살아남으로써 소비가 살아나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가는 이 선순환을 위해서 돈을 찍어내고 뿌리는 이 과정을 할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돈값이 헐값이 된다라는 말은 디플레이션과 반대되는 인플레이션의 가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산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부동산의 가격이라든가 실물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이것은 인플레이션을 전제로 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서 돈을 강제로 찍어내고 경기를 살리고 물가를 살리고 하면서 자산 쪽으로 돈이 흘러 들어갈 것이다 라는 이것을 전제로 깔고 지금 얘기하는 뉴스입니다. 요 칼럼은 나라 경제라는 데서 나온 건데요. 이거는 2010년도에 발행한 겁니다. 금융위기 가장 먼저 극복한 한국. 이 금융위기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2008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시작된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얘기합니다. 이 금융위기를 우리나라가 극복하면서 오늘날 지금 2020년도에 하고 있는 대부분의 정책들이 이때 똑같이 거울처럼 일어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1400선인 주가가 2008년 10월 말 900선까지 폭락했으며 달러당 1100원 수준이던 원달러 환율은 1400원까지 폭등했다. 원달러 환율은 지금 안정적이긴 하지만 주가는 1400에서 900까지 떨어졌던 이 모습을 한번 봤었죠. 우리가 2000에서 1400까지 붕괴됐던 그 모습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우리 경제는 매우 적극적인 재정 통화 정책과 글로벌 정책 공조를 통한 세계 경제 회복에 힘입어 2009년 들어서부터 지금까지 빠른 속도로 회복하고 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국제신용평가사나 국제기구들로부터 이번 글로벌 금융위기를 가장 잘 극복한 국가로 인정받고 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정부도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대규모 재정지출 확대 정책을 추진했다. 지금처럼 채권을 발행해서 뭔가 이렇게 국가에서 SOC 사업이라든가 고용 창출이라든가 또는 소상공인 대출이라든가 뭐 가계 뭐 이런 그 재난지원금, 그때는 재난지원금을 지원하진 않았지만 세금을 감면해주는 이런 정책들을 펼쳤었죠. 그래서 2008년 11월에는 11조 원 규모의 수정 예산안을, 다음해 3월에는 28조 원에 달하는 추경 예산안을 각각 발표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인 겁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뭔가 추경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로 인해서 2009년 관리대상지수 GDP는 4%나 되는 적자를 기록했다. 이게 아마도 내년에 GDP가 이제 적자를 기록하는 해가 되겠죠.
그리고 2008년부터 12년까지 감세를 포함해 위기 대응을 위해 재정 지원 규모는 GDP 6%를 넘는다. GDP 대비 6%가 넘는 재정 지원을 계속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유가에 들어가는 이런 그 세금을 깎아줘서 기름값을 낮추고, 또는 각종 무슨 자동차를 이런 거 살 때 지원해주고, 이런 식으로 세금으로 뭔가를 지원해줬다면 지금은 재난기본소득이라는 거를 국민들 개개인에게 직접 뿌려주고 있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경기 회복세에 비해 고용 회복은 느렸다라는 요 대목입니다. 경기가 회복해서 많은 것들이 정상화로 돌아가고 빠르게 정상을 찾았지만 고용은 그보다 한참 늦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2008년도에서부터 일정 기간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감정원에서 나온 건데요. 한국감정원의 이제 종합주택 유형 매매 가격 지수라는 겁니다. 2008년도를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2008년도 구간이거든요. 2008년도에서부터 2008년도 9월, 10월까지가 주택 매매 가격 지수가 정점을 찍고 그 조정이 약 1년 반에서 2년 가까이가 유지가 됩니다. 즉, 만약에 이게 지금 이 사태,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 돼가지고 그때보다 심각한 타격을 받는다면 요 조정 국면이 좀 길어질 수 있겠죠. 이때처럼 1년 반에서 2년 정도의 조정 국면이 아니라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 양상을 띌 겁니다. 그리고 이 조정 국면이 해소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고용이 안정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계속 고용 안정, 고용 안정을 외치고 있는 게 모든 게 다 고용이 돼야 정부에서 발행하는 채권도 근로자, 즉 국민들이 내는 세금과 기업이 내는 세금, 미래 가치를 미리 반영해서 돈을 땡겨서 그걸 담보로 해가지고 나눠주고 있는 건데, 고용이 되지 않으면 소비가 안 일어나고 소비가 안 일어나면 기업이 파산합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지금 강제적으로 혈액을 주입하는 것처럼 돈을 주입하고 있는 거죠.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부의 부채가 쌓이고, 정부의 부채가 쌓이면 그만큼 정부의 신용이 떨어집니다. 정부의 신용이라는 것은 결국 미래에 걷어들일 세금을 신용으로 잡아주는 건데, 미래에 걷어들일 세금이 안 들어올 것 같으면 당연히 신용도가 떨어지겠죠. 우리나라에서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대외 신용도가 떨어지게 되면 제2의 국가 위기가 올 수도 있는 거죠. 거기까지 안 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까지 안 갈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어찌됐든 지금으로 봤을 때 이때랑 양상이 비슷하다면 앞으로 1년 내지 2년 정도는 부동산이 조정을 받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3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요. 부동산 규제 그리고 위기, 집값이 하락, 금융위기 때와 닮은 꼴이라는 제목입니다. 19번 대책에도 아랑곳 안에 위기 확산에 기대심리 꺾일 듯 참여정부 당시 상승장 글로벌 금융위기로 기대심리 꺾여. 과거 감염병 사례에서 나타난 글로벌 경제의 일시적 충격 후 반등, 이른바 V자 회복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U자, L자 경로마저 우려됨에 따라 국내의 금융시장 불안과 우려가 심화되고 있다. 뭐 기획재정부 1차관님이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요거는 4월 달에 나온 겁니다. 금융위기 때 버블세븐 꺼진 것처럼 부동산 시장 코로나 갯돈 오나 해서 버블세븐이라는 게 뭐 다 아시다시피 서울 쪽이고요. 그쪽이 먼저 부동산 시장이 꺼지니까 그게 전국적으로 여파를 미쳤었던 그런 내용이고, 여기에 보면은 2008년 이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금융위기 때 요렇게 2008년도 후반기 때 조정을 받으면서 그게 한참 유지가 됐습니다. 그 중간에 물론 이런 위기가 한 번 더 왔었지만요. 그래서 2008년도부터 2015년도 그 무렵까지 하우스 푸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택이 그리고 부동산이 꼭 안전자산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를 우리는 여러 차례를 겪으면서 알았던 거지만 장기적으로는 부동산은 결국 우상향으로 그래프를 그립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한국감정원에서 나왔던 이 그래프 마냥 일시적인 조정은 있을지언정 장기적으로는 결국 우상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조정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깊이를 감내하고 버틸 수 있는지를 잘 개인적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5년, 10년 그 이상을 본다면 결국 부동산은 올라가지만 다가오는 이 잠깐의 위기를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는지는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부동산을 사는 데 있어서 레버리지, 즉 부채를 많이 끌어와서 뭔가를 했는데 이 가격이 상승하지 않으면 앞으로 정부에서 추진하는 많은 것들은 보유세라든가 또는 뭐 전세를 놓으면은 간주 임대료를 매겨가지고 그거에 대한 소득세를 매긴다거나 뭐 이게 전월세 신고제라는 거죠. 그런 거라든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주택을 여러 가지 채를 가지고 있거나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는 만큼 세금 부과가 많이 될 겁니다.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 그거 이상의 부동산 상승이 있어야지만 유지가 되는데 아무리 봐도 당분간은 부동산이 조금 조정을 받을 것 같은데 그 조정기를 버틸 수 있는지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도 한번 얘기를 해주시고요. 저도 지금 계속 그런 자료라든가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런 현상들이 어디선가 봤던 현상들이고 이 현상이 일어남과 동시에 우리가 지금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이 부동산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제가 뭐 사무실에 방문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루트로 저에게 연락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